네.
안녕하세요, 띠로링 남매입니다. 제가 이번에 친구 우이진이랑 같이 해볼 건데, 자, 기다리는 중이에요 지금.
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에 취소 누르세요. 위로 위에 취소 눌렀어요?
네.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자, 놀이 눌렀어요. 놀이
네.
놀이 눌러가지고 여기 스커트 누르세요.
저 혼자밖에 없어요.
놀이 눌러가지고 스커트 누르세요. 자, 그러면 여기 게임이 들어갈 겁니다.
어, 저 시준이랑 같, 시준님이랑 같이 안 했는데요?
아, 그래? 아니요, 이거 같이 다른 팀으로 나눠줬어요. 나눠진 거예요.
시준,
아, 이거 다, 다른 팀으로 이걸 일 대일이라서 우이진이랑 저랑 같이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시준님, 시준님이랑,
저 지금, 자, 여기 위에 동전 얻어가지고.
시준님이랑 저랑 팀이 아니에요?
네, 이거 팀 아니에요. 이거 개인전이에요.
어. 빨간,
자, 여기, 여기 와가지고 배드워즈랑 좀 비슷한 거예요. 블럭 사고, 자, 블럭 샀죠?
시준,
그러면 여기서, 아, 저 이렇게, 저 오토 아닙니다. 너무 느렸어요. 제 친구, 아, 우이진이 지금 무슨 팀인지 모르겠지만,
아, 저 파란 팀입니다.
아, 파랑 팀이에요? 네 명 있죠?
아니요?
네 명이죠?
아니요, 저, 아니, 저 빨간 팀입니다.
아, 빨간 팀이에요?
네, 세 명이에요.
아, 그래요?
오케이. 철 많이 먹었다.
오케이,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돼요. 자, 여기 있죠?
시준아, 이거 시준님 이거 개인 상자 없어요?
아, 저요? 아, 저 죽었어요. 아,
아빠를
자, 이번엔, 어, 제가 이번엔 부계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가 이거, 저 진짜 엄청 세졌어요.
서버를,
두 개 종류?
아니요? 어, 비, 비공개 서버를 안 한대.
오케이, 이거 재밌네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꼭 해보세요.
네. 여기서 비공개 서버. 아, 저 비공개 서버 만들 거거든요. 여기 비공개 서버 만들기.
철을 더 많이 먹고 와요. 저 벌써 금갑옷입니다.
아, 그래요? 자, 여기서.
저 엄청세요.
제, 제 서버로 들어오세요. 저 비공개 서버 만들었어요. 이게 다른 게임인데 이거 다른 게임으로 비공개 서버 만들었어요. 이거 엄청 재밌거든요? 네, 제 서버로 들어오세요.
어, 잠깐만, 참가할 수가 없대요.
왜요?
참가할 수가 없대요.
왜요?
참가할 권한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시준님, 아, 시준아 이거 잘라, 잘라.
알겠어, 알겠어.
야, 이거 그냥 유튜브 찍지 말고 우리 페니와이즈 하자.
아, 오케이.
야, 지금 우리 시간 다 야, 시간 많이 남았다 아직. 야, 빨리 페니와이즈 들어와.
아, 알겠어.
그래서 거기서 유튜브 찍.
들어, 들어갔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띠로링 남매입니다. 제가 이번엔 페니와이즈로 도망치세요. 네, 해볼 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이진이 거기서 대기 타고 있어요. 아, 거기서 가만히 있으세요.
좀 죽여주세요.
네, 저 지금 죽일, 죽일 겁니다. 가만히 있어주세요.
네. 여기 시준이가 있어요.
자, 피 달아요?
시준아.
피 달아요?
어, 어, 아니요. 어, 자기만 보이는 것 같아요.
피 달면 말해주세요.
피 안 달아요. 저 시준이가 보여요?
자, 아직 페니와이즈 있거든요. 어, 잠깐만, 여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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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자, 우이진님.
네.
아직도 대기, 대기 중입니까?
어, 지금 저가 죽이고 있어요.
너를 죽이고 있어, 지금?
아니요, 저가 죽이고 있어요.
아, 오케이. 자, 이제 냅두세요.
어! 시준님! 잠깐만, 어딨어?
자, 여기 페니와이즈 올 것 같아요. 어, 걸렸, 걸렸어요? 지금 페니와이즈 걸린 것 같은데?
맞아요.
걸렸어요? 그럼 울, 일로 오세요.
어디에요?
지금 저기요. 뒤에 보세요.
어디요?
여기, 여기요.
없는데? 아, 저기 있다. 갈게요.
제 뒤로 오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안 와요, 안 와요. 아, 뒤로, 뒤 보지 마세요. 그냥 가요.
나 뛸 줄 몰라요, 저거. 어떻게 뛰는?
어, 페니와이즈 와요.
어, 씨. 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어딨어, 얘? 어딨어? 야, 어딨냐고. 와. 어, 야, 너한테 오는 거 같아.
야, 피 달아? 야, 피 달아?
내가? 아니?
네가 좀 때려봐.
뭐야, 좀 올라갔는데? 어?
야, 얘 꼈다, 얘 꼈다.
꼈다?
어, 꼈어. 야, 가도 돼.
어, 어딨어? 저기 있다.
아, 떨어졌어. 가면 안 돼, 이제.
아, 너무 무서워. 이제 너한테 간다. 내가, 어? 었다. 어?
어, 죽었어요?
어, 뭐지? 어, 깜짝이야. 어, 너 어디 있어?
어, 페니와이즈가.
나한테 와? 어, 여기 있어. 어, 뭐야? 아니! 야, 페니와이즈 왜 피, 풀팩 채워졌어?
아, 쟤 죽었다. 다시 살아났어.
아, 어, 어. 아, 이거 맞출 수 있는데?
자, 여기 헤드 맞추고 있어요.
아, 여기 빨리 와봐, 페니와이즈. 맞아.
자, 여기 엠포거든요, 여기. 아, 너무 무서워.
아! 페니와이즈 너무 무섭잖아. 아, 이거 또 뭐야? 아니, 아니, 이거 핵당한 거 같아요. 이거 핵당했어요. 이거 계속 바닥으로 내려가요.
자, 우유지님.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 지금 엄청 잘하고 있어요. 어? 죽여봐요. 죽어봐요. 죽여봐요. 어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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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네.
어디 있어요?
자, 이렇게 뒤로 가면서, 어? 시즈님, 시즈님한테 가요. 아, 이거 또, 아, 아, 그럴까?
이거, 이거 진짜, 어? 뭐예요? 저 핵 당한 것 같아요. 핵.
그냥 저한테 오는데요?
어, 잠깐만요. 왔어요. 어디 있어요?
걸렸어요!
어디 있는데요?
걸렸어요, 바다에.
어디 있는데요?
바다에 있는데 걸렸어요, 이제.
어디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너 반대쪽으로 도망쳐.
야, 너 왜, 너 왜 걔를 죽였어?
엥?
여기다 왜?
죽였어?
어, 어,
너 뒤에 쫓아와?
어이씨, 어이씨, 어, 어,
나 죽여볼게, 내가 한번.
날 죽여봐. 아, 얘 좀 죽여봐! 아니, 시준님만 피해? 여기 시준님만 피합니까? 이거 유튜브가?
저 절벽에 있을 겁니다. 어, 저 절벽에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유튜브 각입니다. 저 절벽에 있습니다. 현재.
이거 안 맞춰줘. 지금 나 뒤통, 어?
어? 어!
죽었어? 왜?
페뇨이지 죽었습니다.
근데 쟤 절벽에 낀 것 같은데?
네, 절벽에 뛰었어요.
자, 빨리. 절벽에 꼈어? 시야 절벽에 꼈어, 걔?
어, 야, 야, 아, 어, 야, 야, 뛰었어. 쟤 죽었어.
어!
살려주세요. 야, 우리 그, 거기 동굴로 갈까?
그럴까, 빨리 와. 야, 야, 끼는데, 끼는데 빨리 와.
이렇게 끼는 대로 가고 있어요. 아, 피가 좀 달아. 오케이, 꼈어, 꼈어. 아!
안 돼! 야!
아, 죽었어.
어, 나, 어, 꼈어! 뭐야, 얘 꼈는데? 얘 어디, 아, 저기 껴야 되네. 야, 씨야, 너한테 온다.
괜찮아, 괜찮아. 아, 죽었어, 이씨. 야, 너 거기 가만히 있어.
꼈다.
어, 야, 꼈어. 내, 너, 얘, 얘 죽이러 갈게. 야, 피 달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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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야, 너만 피하지 마!
야, 피 달아?
너만 피하지 말라고.
아, 야, 피 다냐고, 저기.
안 달아.
안 달아?
아니, 계속 죽여. 계속 죽여. 가지 말고. 아니, 계속 하지 말라고. 내가 먼저 죽인다.
아유. 전력 지출이 떴어.
할 수 있다. 우이진. 우주 최강 우이진.
어, 어, 꼈다, 꼈다.
꼈어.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동굴로 가자. 거기. 죽었어요?
아니요? 높이, 높이.
죽었으면 말해줘요. 지금 여기서 확인하고 있어요.
어? 어, 죽였어요. 가자.
자, 빨리 오세요.
잠깐만. 왜 자기만 피하세요?
꼈어요, 어차피.
어디 꼈어요?
한번 잡아봐요, 여기서.
어디 있는데요?
야, 나 지금 얘 피 딸고 있지?
보자.
오케이, 죽였다. 야, 페니와이즈 죽였어.
어, 시준이다. 제시야, 너 죽어 그러다가.
안 죽어. 여기까지는 안 죽여. 아, 뭐야, 얘 여기 죽이네?
내가 시간을 좀 끌게.
알겠어. 야, 너 가만히 있어, 거기서.
야, 가, 야, 뒤로 가. 야, 끼지 만들게. 아, 씨, 빨리 뒤로 가.
왜?
내가 끼게 만들게, 끼게.
알겠어, 알겠어. 야, 피 달아, 근데?
옆으로 간다.
얘 진짜 꼈는데?
아, 어, 꼈다, 꼈다. 됐어? 됐다, 꼈다.
아, 안 꼈어, 아직 안 꼈어.
야, 이제 좀 죽여, 제발.
야, 피 닿으면 말해줘.
아, 앞으로 가면서 빨리 쏴. 그리고 죽여. 앞으로 가면서 죽여. 그래야 우리 여기가 더 빨리 오지.
아, 야, 피 닿으면 말해줘.
어, 보인다.
자, 여러분들. 피 닿아요?
어, 피 달아요. 아니, 피 안 달아요.
무적이네.
언제, 언제 죽여요?
죽인, 지금 맞추는데.
아, 그리고 왜 계속, 왜 계속 뒤로 가세요?
왜 계속 뒤로 가요?
아, 제가 앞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 가만히 있어봐요, 좀.
아니, 아니야. 이거 끼게 만들어. 그래야 너가 죽여.
야, 피 달아?
아, 피 안 달아. 여기로는 페니와이즈가 못 달아.
야, 야, 너 가만히 있어봐.
껴, 어, 껴, 껴, 거기에 껴. 어, 씨. 어, 어, 어.
야, 너 죽었냐?
아니, 안 죽었어.
나 여기서 죽일 수 있어.
죽어. 아! 뭐야, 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야, 야, 거기 끄게 만들어, 끼게 만들어.
야, 죽었다.
아! 어, 어, 망할. 어, 망할. 어, 망할. 어! 아, 너무 무섭다. 아! 또 렉 가. 이거 렉 싫어요? 시즌 이거 렉 왜 이렇게 많이 걸려요? 어? 뛸게요, 뛸게요.
아, 아, 죽일 수 있어요.
이 달아요?
아? 아, 나 자, 야, 어진아, 나 자야 돼.
오케이.
빠이빠이.
시즌 띠로링 남매였습니다.